티 분다. 쿤이야. 어, 소리도 쿤이 냄새 맡았어.
야, 밥 먹고.
쿤이야. <laughs> 놀고 싶어. 친해지고 싶어. 쿤무로 힘내주고 싶어.
<laughs> 바보야 이거.
뭔가 이상한데. 일단 해볼까?
응?
<laughs> 이게 아니야. 이거라고. 뭐라고? <laughs>
아까처럼 하악질은 안 하네.
응.
그냥 냥냥만 하고.
어, 쿤이 물러나나요? 물러났어요. 다시 꾹꾹이. 아빠, 제가 안 놀아줘.
쿤이 버림받았나.
아빠.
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.
뭐라는 거니? 졸려, 큐리?
<laughs> 또 큐리야.
큐리 됐어요. 약간 얘 일부러 보란듯이 지금 우리한테 오는데?
음.
뭐라고? 야, 너 오늘따라 더 앵긴다?
근데 얘는 신경도 안 쓴다. 제가 뭐라 하든.
어, 어디가? 아니야, 더 신경 쓰고 지금
응, 살려줘, 소리야. 소리야, 살려줘.
얘 따라오는데? 무슨 소리? <laughs> 언짢아? 뭐야, 갑자기?
물었어?
문 거야? <laughs> 물었니? 물지 마. 어머! 뭐야?